남편이 은퇴하고 집에 들어앉은 지 딱 일주일이 지났을 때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남편이 거실에서 숨만 쉬어도 그 숨소리가 천둥소리처럼 거슬려서 미치겠다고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비슷한 마음 아니신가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정작 은퇴하고 나니 기다리는 건 따뜻한 환대가 아니라 아내의 차가운 눈빛과 자식들의 무관심뿐이라는 생각에 서러우신 가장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이제야 자식들 다 키우고 내 시간 좀 가져보려나 했는데 하루 세끼 꼬박꼬박 챙겨줘야 하는 삼식이 남편 때문에 감옥살이가 다시 시작된 것 같아 숨이 턱 막히는 아내분들도 계실 테고요. 사랑해서 결혼했고 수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왜 은퇴만 하면 우리는 서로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원수 사이가 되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굳이 법원으로 가서 도장을 찍는 극단적인 이혼이 아니더라도 서로의 숨통을 트여주며 가장 우아하게 노후를 함께 보내는 방법, 바로 졸혼과 각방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죽어도 같이는 못 살겠다 싶을 때 이혼 서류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이 놀라운 방법이 여러분의 노후를 어떻게 천국으로 바꾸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은퇴학교 입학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겁니다. 여기 은퇴 3년 차인 63세 김철수 씨와 60세 박영애 씨 부부가 있습니다. 철수 씨는 대기업 임원으로 재직하다가 화려하게 은퇴했습니다. 평생 바깥일만 하느라 집안일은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던 분이죠. 은퇴 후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사단이 났습니다. 아내 영애 씨가 외출이라도 하려 하면 어디가? 언제 와? 밥은? 이 세 마디를 습관처럼 던집니다. 영애 씨 입장에선 평생 시집살이 하다가 이제 좀 벗어나나 싶었는데 시어머니보다 더한 남편의 감시가 시작된 겁니다. 결국 지난달 영희 씨는 참다 못해 이럴 거면 갈라서자며 이혼 서류를 식탁 위에 던졌습니다. 철수 씨는 억울했습니다. 평생 처자식 먹여 살리느라 뼈 빠지게 일한 죄밖에 없는데 늙어서 팽당하는 기분이었으니까요. 반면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64세 최민재 씨와 61세 이선영 씨 부부의 풍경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부부의 집 현관문은 두 개가 아닙니다. 하지만 생활 패턴은 마치 두 집 살림 같습니다. 남편 민재 씨는 2년 전 경기도 외곽의 작은 텃밭이 딸린 농가주택을 월세로 얻어 내려갔습니다. 평소 꿈꾸던 귀촌 생활을 시작한 거죠. 도시 생활을 좋아하는 아내 선영 씨는 원래 살던 아파트에 남았습니다. 주말이면 선영 씨가 남편의 시골집으로 놀러 가거나 민재 씨가 서울로 올라와 데이트를 즐깁니다.
일주일에 5일은 각자의 삶을 즐기고 2일은 연애하듯 만나는 이 부부, 주변에서는 사이가 멀어지는 것 아니냐고 걱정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붙어 살 때보다 대화가 늘었고 서로를 향한 애틋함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최근 5060 세대 사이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주말 부부형 졸혼의 성공 사례입니다. 사실 철수 씨네 부부처럼 은퇴 후 갈등을 겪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5년 사회조사 결과를 보면 60세 이상 부부의 하루 평균 대화 시간이 30분이 채 안 되는 가구가 절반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싸우는 시간은 오히려 늘어났죠. 왜 그럴까요? 바로 공간과 시간의 밀도가 급격히 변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출근하던 시절 두 사람의 물리적 거리는 10시간 이상 확보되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그 거리가 0이 되면서 서로의 단점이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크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특히 올해 2025년은 경제적 상황이 부부 갈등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물가는 오르고 국민연금 개혁안 시행으로 인해 실질적인 수령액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금전적인 문제로 다투는 횟수가 잦아졌죠. 당신이 돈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노후 자금이 이것밖에 안 돼? 라며 서로를 탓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는 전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황혼 이혼과 졸혼의 비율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갈등이 생기면 참고 산다가 대다수였고 그 다음이 이혼한다였습니다. 최근 데이터는 다릅니다. 법적인 혼인 관계는 유지하되 정서적, 물리적으로 독립하는 졸혼을 선택하는 비율이 2020년 대비 30% 이상 급증했습니다. 왜 이혼이 아닌 졸혼일까요? 첫째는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황혼 이혼을 하게 되면 연금 분할부터 재산 분할까지 복잡한 문제가 얽힙니다. 주거비 부담도 2배로 늘어나죠. 둘째는 자녀들 때문입니다. 부모의 이혼이 장성한 자녀들에게 주는 심리적 부담감, 그리고 혹시 모를 손주 육아 문제 등 현실적인 연결고리를 완전히 끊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따로 또 같이라는 제3의 길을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공적인 졸혼 혹은 한 집에서 평화롭게 각방을 쓰는 생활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무작정 각방 써 라고 소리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의 골만 깊어지죠. 지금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실패 없는 거리두기 솔루션 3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공간의 분리입니다.
집이 좁아서 각방을 못 쓴다고요? 아닙니다. 마음의 벽을 세우라는 게 아니라 나만의 영역을 선포하는 겁니다. 만약 방이 부족하다면 거실 한쪽 구석이라도 좋습니다. 파티션을 치고 그 안에서만큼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동굴을 만들어주세요. 특히 남편분들 은퇴하고 거실 소파와 한몸이 되어 TV 리모컨만 쥐고 계시지 마세요. 그 모습 자체가 아내에게는 거대한 스트레스 덩어리입니다. 작은 서재나 베란다, 텃밭 등 나만의 공간으로 들어가세요. 두 번째 단계는 시간의 분리입니다. 삼시세끼를 꼭 같이 먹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셔야 합니다. 은퇴 선배들이 가장 추천하는 것이 바로 조식 각자 해결입니다. 아침 한 끼 정도는 각자 알아서 챙겨 먹거나 가볍게 해결하는 문화를 만드세요. 점심은 친구를 만나거나 취미 활동을 하며 밖에서 해결하고 저녁 한 끼 정도만 같이 먹으며 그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 것. 이것만 지켜져도 아내분의 숨통이 트이고 남편분도 눈칫밥 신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2025년 9월에 발표된 중장년 재취업 지원 대책을 활용해 소일거리를 찾아 시간을 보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경제적 독립의 연습입니다. 졸혼이든 각방이든 돈 때문에 아쉬운 소리를 하게 되면 관계는 다시 종속적으로 변합니다. 국민연금이 나오기 시작했다면 일정 금액을 생활비 공통통장에 넣고 나머지는 각자의 용돈으로 터치하지 않는 합의가 필요합니다. 전업주부였다고 해서 마냥 남편의 연금만 바라보지 마시고 국민연금의 임의가입 제도를 활용하거나 소소한 아르바이트를 통해 월 30만 원이라도 내 지갑에 들어오는 돈을 만드세요. 내 돈 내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진정한 의미의 독립적 관계가 형성됩니다. 여러분, 졸혼이라는 단어는 결혼을 졸업한다는 뜻이죠. 학교를 졸업한다고 해서 친구들과 연을 끊는 게 아니잖아요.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 각자의 길을 가되 동창회에서 만나 반갑게 웃는 것처럼 부부관계도 재설정이 필요한 겁니다. 30년 넘게 부모라는 이름으로 배우자라는 역할로 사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누구의 아내, 누구의 남편이 아니라 온전한 나로 돌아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이 확보되어야 비로소 내 옆에 있는 배우자가 짐이 아닌 인생의 동반자로 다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잠깐 떨어져 지낸다고 큰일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거리가 서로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마법 같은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와 마주 앉아 진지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우리 서로를 위해 조금만 떨어져 있어 볼까? 라고요. 그 용기 있는 제안이 여러분의 2026년을 그리고 남은 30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답답했던 마음에 작은 창문 하나를 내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부부관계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현명한 거리두기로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의 부부 문제로 고민하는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현실적이고 속 시원한 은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